시술하시고 나서는 엄청 표정도 밝아지시고 시술 만족도가 너무너무 컸어요. 첫 번째 케이스는 M자 헤어라인 커버 시술이에요. 20대 여성분인데 이때부터 M자가 있어서 오셨었어요. 모가 특히 가느셔서 가는 바늘로 아주 젠틀하게 정말 작은 점을 찍어서 2회차까지 시술을 하셨고, 전체적으로 헤어라인 선을 내린다든지 하는 건 없이 여기에 아주 잔머리가 조금씩은 있어서 잔머리가 있는 만큼을 라운드한 헤어라인으로 이런 식으로 커버를 한 케이스예요. 이분은 30대 인플루언서 분인데 평상시에 모가 너무 가늘고 힘이 없어서 가르마 부위가 처지고 색깔이 대비돼서 보인다는 걸 스트레스로 오셨어요. 인플루언서 분이라서 사진 찍고 이런 부분들이 많았는데 항상 본인이 사진을 보면서 스트레스를 받으셔서 헤어 팡팡이라든지 이쪽으로 메이크업을 항상 신경 써서 해오셨던 분이고 통증에 아주 민감하셨어요. 레이저 시술로 해서 3회차 시행했는데 다행히도 색소가 잘 먹고 또 통증 없이 무리 없이 잘 진행되었던 케이스예요. 이분은 40대 자영업 하시는 분인데 평상시에 고객들을 응대를 많이 하시고 인사도 하고 이렇게 하시는데 헤어라인과 가르마 쪽이 너무 비어 보이고 다른 부위는 숱이 되게 많으셨는데 유달리 헤어라인과 가르마 부위만 숱이 많이 적어지셨었어요. 최근에 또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으셨다고 했는데 그래서 좀 더 그러신 것 같았고, 이분은 처음에 아픈 걸 싫어하셔서 레이저로 같이 했었는데 레이저 색소가 조금 정착이 덜 되는 부분이 있어서 마지막엔 레이저와 니들 같이 병행해서 3회차 시술하셨어요.
어쨌든 시술자가 되게 중요하다 자연스럽게 하려면.
그렇죠. 네네. 시술자의 미적인 감각, 전체적인 조화를 이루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 이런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